주옵소서 이렇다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혹은 자신의 노력에 비해서 더 많은 것을 얻게 되면 운이 좋아서 얻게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세계의 연결성을 생각하지 못한 까닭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이는 세계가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는데 이 모두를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하나님께서는 이신론자, 이신론자가 주장하는 것처럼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들어 놓고 시계 태엽을 감아놓은 것처럼 저절로 모든 것들이 다 운행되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어제의 태양이 다르고 오늘의 태양이 다르다고 말을 하지요. 그 이유는 어제도 하나님이 태양을 떠올리셨고 오늘의 태양도 하나님이 다시 새롭게 떠올리시기 때문에 어제의 태양과 오늘의 태양이 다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신다. 창조의 능력으로 지금도 온 우주 만물, 보이지 않는 것이든 보이는 것이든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다, 보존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하나님은 피곤해하지 아니하시는 그의 지혜와 능력과 자비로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을 붙잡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자는 누구냐 하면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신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보이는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에 얽혀 있고 설켜 있죠. 그러면서도 아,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계신다고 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떠한 반응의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로 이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하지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신자는 이 혼돈과 무질서와 같은 이 세상 가운데 첫째로 주어진 상황이 열정을 쏟을 최상의 조건이라고 믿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나의 열정을 다 쏟을 최상의 조건이라고 믿는 것이죠. 지금 다윗은 헤렛 수풀에 숨어 있다가 그일라 주민이 위기에 처해 있다는 정보를 듣게 됩니다. 그 소식에 일 절 말씀 보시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자기 동족을 지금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탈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 다윗이 여쭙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블레셋을 너의 손에 맡길 테니 가서 쳐서 그일라 주민들을 건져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때 자기도 어려운 상황이고 지금 숨어 피해 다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일라 주민을 가서 도와 블레셋 손에서 건져내지요. 그리고 전리품으로 많은 가축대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에 그일라 주민에 대한 소식이 왜 다윗에게 들렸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하죠. 여러 사건들을 통하여서 다윗은 자신의 소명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야 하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갖지요. 그러면 이스라엘 왕으로서 내가 어떻게 어떤 왕이 되어야 할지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 모압 미스베 안전한 곳에 있었을 때 다시 유다 땅으로 들어와서 생활하도록 하셨지요. 그 유다 땅에 있어야 신속하게 그일라 주민의 어려움을 도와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을 지금 다윗은 생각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돌보고 그들을 통치하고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왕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을 다하여서 그들을 도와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자기 욕망을 택하신 왕이 자기 욕망을 위하여서 한쪽 발은 이스라엘에 있고 한쪽 발은 자신의 안전을 위하여 다른 쪽에 발을 들여놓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왕으로서의 모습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조차 위험 상황에 빠질 수 있는 이 그일라 주민의 위기 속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지금은 내가 왕으로 인정받지 못하였으니 내가 왕이 되면 정말 잘 돕겠다 이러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있는데 왜 내가 위험을 무릅쓰고 그 상황으로 들어가느냐 이러지도 않았습니다. 쫓겨다니는 신세에 불과하고 도망자와 같은 그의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히 자기에게 하나님이 옳다고 여기시는 삶이라고 여겼기에 그들에게 나아갔던 것이죠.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과 여건이, 여건이 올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열정을 다 쏟아 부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을 갖습니다. 그러면서 정확한 이유도 모른 채 알 수도 없으면서 내가 내게 있는 이 재능과 열심과 또 내 나눔과 재능을 쏟아붓는 일들이 왠지 손해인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 마이크 소리를 자꾸 얘기할 때 조작하면은 자꾸 신경이 쓰여가지고요. 좀, 예, 컨트롤을 좀 한 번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재능을 발휘하는 것도 왠지 지금 내가 이렇게 하면 손해처럼 느껴지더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더 좋은 기회가 있고 더 좋은 날이 있을 그때가 오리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 힘을 비축해 둔다, 이렇게 지금의 상황을 외면하기가 쉽습니다. 설교자들에게는 이런 유혹이 있습니다. 예, 설교자들이라고 하면 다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저의 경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공부하다가 보면 참 감동적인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아, 이 말씀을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눠야지, 나눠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지요. 근데 그때가 하필이면 사람이 적게 모이는 새벽기도 시간, 아니면 몇 사람 안 모이는 적은 소그룹 때, 그러면 그 말씀을 전하기가 왠지 아까워요. 아까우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꼭 이 말씀이 아니더라도 다른 말씀이라도 얼마든지 은혜 받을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지금 내가 감격스럽게 깨달은 이 말씀을 한쪽으로 제쳐두고 다른 말씀을 뒤적뒤적 찾습니다. 그러면 그 정확한 때가 다시 오느냐? 뭐 올 수도 있겠죠. 거의 오지 않습니다. 그때 받았던 감격과 감사와 은혜는 언젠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말지요. 우리 이런 얘기하죠. 아끼다가 뭐 된다? 얘기하지 마세요. 아끼다가 뭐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섬김을 열정 다해 쏟아 부어야 할 때는 다음 어느 때가 아니라 지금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자꾸 외면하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어설픈 거예요. 교회 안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 교회 밖에 있는 것도 아니고 중간쯤 끼어 있습니다. 저 문에 끼어 있어요. 지금 주어져 있는 이 상황이야말로 내게 있는 것을 다해서 섬길 수 있는 최적합의 조건입니다. 세계적인 신학자요 목회자였던 존 스토트 목사님, 이제 고인이 되셨죠. 이분에 대한 일화가 있습니다. 선교 일로 인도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빡빡한 일정이었지만 그 인도 친구가 만일 인도에 가면은 내 어머니 팔십 세가 훨씬 넘은 내 어머니 집에 꼭 들려서 예배 드려주고 오시게나 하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탁을 받고 이 스토트 목사님이 빡빡한 일정을 조율하면서까지 그 인도의 친구 어머니 집에 방문했습니다. 인사를 나누고 예배를 드리는데요, 몇 사람 모여있지 않아요.
먼지가 풀풀 나는 자리입니다. 강대상이라는 것이 없고 판자떼기 하나 갖다 놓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스토트 목사님이 자기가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힘있게 전합니다. 이 모든 일정에 동행했던 그의 연구 조수 마크 레버턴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도에서 그 몇 사람 안 되는 풀풀 먼지가 나는 그 현장에서 말씀을 전했던 설교가 존 스토트의 최고의 설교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내게 주어져 있는 상황이 내 재능과 열심과 삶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릴 최적의 상황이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이 말씀을 이렇게 이해해 보십시오. 작은 조건에서 열악한 상황에서도 자신을 다 들여서 충성된 자는 큰 상황을 주더라도 충성될 것이다. 작은 조건, 열악한 상황에서 불의한 사람은 큰 조건이 주어질지라도 더 큰 조건을 생각하는 까닭에 역시 불의할 것이다. 이렇게 말이죠. 우리에게 능력이나 자격이나 기회나 상황을 운운할 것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신 이 상황이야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충성할 수 있고 열심을 낼 수 있고 하나님의 신자로서 모든 삶을 다 쏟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라고 확신하는 가운데 힘을 다해 사명 감당하실 수 있는 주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모니터를 좀 크게 해주시겠습니까? 모니터를. 이게 앞에 모니터가 좀 소리를 줄여놔가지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통치와 다스리심을 확신하는 신자는 이 세상에서 순간의 억울함으로 전체 그림을 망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일라 주민을 블레셋 손에서 건져내었지요. 그런데 다윗에게 불안한 소식이 들립니다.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이 그일라로 오려고 한다는 것이죠. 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칠 절에 다윗이 그일라에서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이 그일라 지역은요, 성벽으로 둘려 있는데 문과 문 빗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이 잠겨 있으면 도무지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사울이 볼 때에는 이 다윗이 그일라 성에 갇혀 있는 도간에 든 쥐와 같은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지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사울이 그일라로 내려오겠습니까? 그일라 주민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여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사울이 내려오고 그일라 주민이 사울의 손에 너를 넘겨줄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자기의 생명을 위험, 생명 위험에 무릅쓰고 지금 그일라 주민을 그 블레셋 손에서 건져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입은 그일라 주민이 은혜를 뭘로 갚으려고 하고 있어요? 원수로 갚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목숨을 걸고 도와주고 생명을 건져준 그 그일라 주민이 오히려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사울의 손에다 넘겨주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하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아마 철천지 원수가 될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약 육백 명의 자기 부하들을 이끌고 즉시 그일라를 떠나 이곳저곳 계속 이동하였습니다. 이때 사울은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했다는 말을 듣고 그의 계획을 포기하고 말았다. 그일라 사람들의 마음을 알게 되자 다윗은 즉시로 그곳을 떠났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도와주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그일라 주민을 대적 세력으로 몰아서 그들을 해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 민중이란 이렇구나. 그러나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면서 두말 없이 그곳을 떠났습니다. 지금의 경우가 자기의 인생 전부도 아닐 뿐만 아니라 인생의 종착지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상황에서 아, 하나님이 그일라를 떠나라고 하는 신호인가 보다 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 상황만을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가 다 알 수 있는 지혜가 있지 않았습니다. 뚜렷이 알 수는 없지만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금 당장 내가 수치를 받고 고통을 받고 모욕을 당하지만 그것을 내가 이 모욕을 주고 수치를 주는 사람들을 다 없애버려야 속 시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시는 계획이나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실 일들이 망가질 것을 알았던 까닭에 자신의 복수심이나 수치 때문에 그일라 주민들을 해치지 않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을 붙잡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우리를, 사람이 우리 인생을 붙잡고 있는 건 아니죠. 상황이 우리의 인생을 지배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배하십니다.
우리가 설령 실수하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큰 계획은 망쳐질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시고 그려갈 그림에 우리 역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참여하기를 기대하신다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억울한 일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렇지요. 지금까지 생활하면서 억울해보지 않은 분 계십니까? 다 억울합니다. 가까이에서 억울하기도 하고 멀찍이에서 억울하기도 합니다. 가족 때문에 억울하기도 하지요. 우리 피할 수 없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억울함이 있습니다. 우리 삶 자체가 이모저모에 엮여 있어서 억울한 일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분통 터뜨리고 속 시원하게 대답해주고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지요. 하나님께서 그리시는 그 과정에 우리 스스로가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다스려 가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그 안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의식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 하버드 대학의 앨런 레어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기를 의식하여, 이게 중요해요. 자기를 의식하여 품위를 지키고자 할 때 타락의 위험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의 연구에 의하자면 권력을 잡은 자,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많은 유혹에 시달리, 시달리게 되는데 그 가장 큰 위험이 자기의 상황에 대해서 무뎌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 상황에 무뎌지게 돼요. 그래서 보상을 요구하고 때로는 위험에 무뎌진 까닭에 상식 밖의 일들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경솔하고 무례하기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자신을 의식하여서, 아, 내가 들떠 있구나. 내가 지금 상식 밖의 일을 생각하고 있구나. 아, 이것이 내게 주어져 있는 일들이 내 욕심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의식만 하더라도 어리석은 행동을 조절하고 충동을 충분하게 조절할 수 있다고 말을 하지요. 이것은 권력을 잡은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경우에 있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해당이 되죠. 신자 역시 동일합니다. 아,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고 이 모든 상황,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그 안에 내가 있고 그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다고 하는 그 생각을 의도적으로 하십시오.
그러면 그 의도적으로 생각하는 그 마음 때문에 지금의 이 억울함과 나의 수치와 모욕을 극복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반응하려고 하는 것이 나의 기분 나쁨과 수치에 대한 보복심으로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큰 역사를 이루시려고, 이루시려고 하는 일에 내가 나의 수치를 버리고 하나님의 목적에 적극 참여하려고 하는 것인지 냉철하게 생각해 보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한 다스리심을 생각하는 가운데 내 자신이 있다는 그것을 생각하는 이 생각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그러나 상황에 따라서, 내 감정에 따라서, 기복에 따라서 반응한다고 한다면 나를 밑바닥으로 끌어내릴 것, 내리게 될 것입니다. 순간의 억울함 때문에 인생의 피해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목적에 부응하는 참여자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통치를 믿는다고 하면 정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에 의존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사울에게는 있고 없는 것, 다윗에게 있고 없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사울의 실패는 어디에서 비롯되었습니까? 하나님과의 대화 단절에서 비롯되었지요. 사울은 그의 영적인 스승이요 멘토인 사무엘 선지자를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수 있는 아히멜렉을 비롯한 제사장 팔십오 명을 다 도륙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대화의 통로가 막히죠. 막히니까 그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전국 각지에 첩보원을 심어둡니다. 그 첩보원을 통하여서 다윗의 일거수일투족의 활동을 다 보고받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모든 면에서 다윗보다 앞서 있는 듯 보입니다. 군사가 그에게 있습니다. 첩보원이 있습니다. 백성들도 사울이 좋든 싫든 사울에게 유리하도록 반응합니다. 그런데도 희한하게 다윗을 잡지 못하지요. 이것이 일 년 못 잡고 이 년 못 잡았다고 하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십삼 년 동안입니다. 십삼 년 동안 다윗을 잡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군사력이 없지만 사울에게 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죠? 하나님의 선지자 갓이 있었습니다. 그렇지요. 죽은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아달 제사장, 그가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께 여쭙는 에봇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주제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말은 다윗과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대화처럼 주고받았다 이 뜻이 아니라 에봇을 가지고서 하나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그 에봇을 통하여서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그렇다, 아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화 형식으로 기록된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에게도 몇몇 사람들이 위기 상황 때마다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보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님께 여쭈었다 이렇게 말을 해주죠. 사울은 정보에만 의지하는 사람, 다윗은 정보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존하는 사람. 그 결과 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정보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욱 의존하니 다윗이 사울에게 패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정보의 출처가 전혀 다릅니다. 사울은 사람에게서, 다윗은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누구에게 정보를 얻느냐에 따라서 그 중요도나 가치나 영향이 다 달라지지 않습니까? 아마추어에게 정보를 얻으면 우리는 아마추어의 관점을 갖습니다. 전문가에게 조언을 얻으면 전문가의 관점을 갖습니다. 그러나 세계 최고의 사람에게 조언을 얻는다면 이것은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해마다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투자자의 귀재라고 하는 이 사람과 점심 한 끼 식사가 경매로 올라가죠. 그래서 어느 날은 수억 원, 수십억 원이 그의 점심 식사 한 끼 값으로 지불됩니다. 물론 이 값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다 돕는 데 쓴다고 해요. 올해도 오십이억 원이나 주는 사람이 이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를 했다고 해요. 한 끼 식사입니다. 평생 식사가 아니라 한 끼 식사예요. 그런데 이 값을 지불해도 전혀 아깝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이천팔 년도에도, 이천팔 년도에도 가이 스파이어라는 사람이 자기 돈 칠억을 내고 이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를 했다는 거예요.
점심을 먹으면서 세 시간 동안 대화 나누는 것이 얼마나 유익했는지 책으로 냈는데 이가 이 말하기를 칠억 원이 전혀 아깝지 않다는 거예요. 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었다고 그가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현자를 만나도 이전과는 다른 관점을 갖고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의지하는 일은 우리로 하여금 지금의 이 상황에 매여 있지 않고 그 너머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지혜와 관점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정보를 모으고 분석하고 이런 일들은 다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것은 불필요한 일도 아니고 불신앙적인 일도 아닙니다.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신자에게 있어야 할 것은 더 많은 양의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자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신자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여차하면 사람에 걸려 넘어지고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고 문제를 더 키워서 그 문제를 스스로가 떠안는 이 고통의 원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까닭에 아무리 작은 돌이라 할지라도 그 돌이 바위와 같이 여겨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을 수 있는 정보와 얻을 수 있는 지혜만으로는 이 세상을 결코 이해하거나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확인할 수도 없고 밝혀낼 수도 없지요. 모든 해답을 내 손으로 쥐고 있느니, 쥐고 있느니 차라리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손에 나를 맡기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모든 것 대신 주인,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우리다운, 우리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황을 명쾌하게 이해할 때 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죠. 합리적인 생각과 정보와 의견만 있다면 그것은 기독교가 아닌 것이죠. 합리적인 생각과 정보라고 한다면 베드로가 저 깊은 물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 아람 장군 나아만 나병이 걸렸을 때 요단강 똥물과 같은 그 요단강 물에 일곱 번 적셔라 하는 그 말을 그의 지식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보이는 정보와 얻어진 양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지요. 그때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으로 상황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를 때에 기적이 있게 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맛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정보가 중요하나 정보에 의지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인도에 의존하는 신앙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